교튜브. 아, 일단 어제 여러분 멸망전 첫날 스크림 나쁘진 않았어. 나쁘진 않았어. 확실히 나쁘진 않았는데, 아, 원래 오늘까지 하고 저는 확정하고 싶었거든요. 이제 우리 팀 어느 정도인지 딱 보고 하면 되겠다, 깔끔하게 이랬는데, 와, 준밧드 이 새끼. 준바트가 풋살을 가, 풋살을. 아, 우리 팀 다 좋은 매물이라 이거 더 좋은 팀 콜 오면 가라, 상관없다. 나 이거 말했는데? 어야, 성훈아.
어, 민규.
너는 왜 여기?
어?
너는 왜 여기 있니?
아, 나 여기 잠깐 대화하고 있었지.
어.
민교씨.
예예.
아니 팀을 뭐 준바트랑 뭐랑 막 구했다며.
아니, 준바트랑 하려 했는데 풋살한대잖아.
그럼 우리 팀 온다는 거네?
나 근데 김영희 정글이 얼마나 실력인지 몰라서 해보고 싶긴 해. 야, 성훈아.
어.
너가 팀을 짜서 우리랑 8시 뜨자.
내가 팀 짤까?
아니, 민규씨 일단 해보세요. 여러 곳에 해보세요. 저는 일단 오늘 딱 한번 지켜보고 왼쪽이랑 오른쪽 솔직히 말해서 어디가 세 보여요?
한번 해볼게요. 그 책임형 정글 수직 궁금해요.
네, 한번 그 늦게 한번 보고 오세요.
네, 어느 정도 하나 또.
그냥 바로 가서 해.
어.
먹어?
그치?
된 거 아니야? 아니야?
봐줘야 된다, 봐줘야
아니야?
오빠에게 할 때
나이스. 와, 탈론 더블 킬이다.
나이스, 끝났어.
응.
오빠에게 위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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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찬이.
이대로 볼게, 이대로 볼게.
살 수 있지? 텔 타줘.
텔각 봐봐, 텔각 봐봐.
찍었어.
이렐 노플? 저기도 탔어.
자꾸 죽어야겠다.
옐로우 플래시? 아, 플래시
플래시 없어. 까비.
레오나.
응, 레오나 갔다.
여기 있을 거야. 아, 여기 있다.
가는 중.
리레 노플.
잡을만한데 이거 길게 갈게.
노플로
잡은 거 같아. 잡은 거 같아.
다 잡은 거 같다.
불츠 미드. 나도 가고 있어.
노플 로고. 이렐리아 노플. 이렐리아 이렐리아 점마.
이렐리아
여기 이제 불츠 온다. 불츠 와.
아, 노플인데, 노플인데.
얘 노플이야, 노플이야, 노플이야.
나 듣고 있고.
까비. 여기까지, 여기까지.
네, 바로 뛸 수도 있긴 해.
불츠가 풀쓴 건가?
조심, 조심, 조심.
불츠도 풀 쓴 거 아닌가? 안 썼구나?
에에에, 김영아, 김영아! 야! 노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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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플! 김영아! 나 속일 딸 뻔했다, 씨발년아! 김영아! 나 속일 딸 뻔했다, 씨발년아!
<laughs>
아니, 씨발!
아니.
와!
아니, 전수찬 뭐하냐고 점화 들고!
아니, 나 bottom 보느라고 씨발 못 볼 뻔했네.
와!
또 여기.
와, 땀 흘렸다, 씨발!
용하자. 할 수 있나?
아, 까비.
투대기
근데 이거 땡겨질 수도 불치한테 막.
모드야?
안.
내가 한번 자를게 이거. 내가 한번 자를게.
직선갱이라 가지고.
오케이.
야, 노플 노궁. 노플 노궁.
아.
top에 사이온도 텔 썼어.
텔 탔다.
bottom 밀어, bottom 밀어, bottom 밀어, bottom 밀어.
야, 많이 뺐다. 릴리아가 있네.
노대기 모든가?
서로 욕 나눠 먹어야지.
그래, 일리아 CS 와봐. 저게 실버야, 씨발. 아, 전빨 진짜 다이아 세트였어.
아까 무리를 많이 한 거지 수찬아?
Mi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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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id.
어.
거의 다 오긴 했다.
난 살아.
와, 나이스. 와, 너무 잘했는데.
난 살아. 걱정 마. 막아줘.
막기만 해봐.
응.
내가
근데 전령 나오고 용은 1분이야.
먹어도 돼.
나 이거 보자.
Mid mid mid.
전령 와대?
나 가는
가는 중.
나 텔 탈게. 나 텔 탔어.
빠지면서 해봐.
릴리아 돌았습니다.
릴리아 봐, 릴리아.
뒷라인 보면 돼. 이렐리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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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렐리아 점사, 이렐리아 점사.
다시 딜라이 이래.
쟤는 한타 못해, 쟤는 한타 못해, 한타 못해.
나왔어.
나이스.
빼면 돼, 빼면 돼. 두 단 빼, 두 단 빼.
미포 노플, 미포 노플, 미포 노플.
두 단, 두 단 stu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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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tun 걸고 빼.
그렇지.
빼, 쭉 빼, 쭉 빼. 나쁘지 않아.
잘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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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했어.
개이득이야, 개이득이야.
존나 잘했어, 존나 잘했어.
이득이야.
존나 잘했어. 이거 먹어야지.
오케이.
bottom 노플에 이렐 빼고.
mid 밀자, 미드 밀자.
미드 노궁이.
bottom 보자.
아, 릴리아 노궁이야,
아칼리 bottom 보자.
Bottom 볼만해.
릴리아.
영으로 내려와봐, 영으로 내려가봐, 영으로 내려와봐. 레오나.
아, 나 도로 가는 중이다요.
얘 다 노플 아니야?
Mid 둘, mid 둘, 미드 둘.
미드 조심해, 불츠.
여기 배추, 배추 끌린다.
야, 이거 땅굴에 뭐 있나 본데? 여기 땅굴 조심해봐.
응.
나 bottom 가고 있어.
아니야, 이거 땅굴 아니야.
여기 있다, 배추.
쳤다.
씨발, 따라가봐, 따라가봐, 따라가봐.
따라가면 죽인다, 따라가면 죽인다, 따라가면 죽인다, 따라가면 죽인다. 개새끼.
네.
빼빼빼빼빼빼.
응. 간다.
정신 나갈 것 같아.
걸어가, 걸어봐, 걸어봐.
정신 나갈
걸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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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걸어. 아,
미안합니다.
얘네 딜 못해, 지금.
괜찮아, 괜찮아. 해봐, 천천히.
괜찮아, 이미 죽었잖아.
용 가자, 용 가자, 용 가자.
미포 궁도 빠졌다.
어.
형, 나 받쳐줄게.
이거 와봐, 와봐. 잡을만하다.
그 텔도 없어. 나이스.
나이스.
용까지, 용까지, 용까지.
어.
이를 미드.
이거 mid bottom 쓰자. 어, mid bottom.
나 bottom 한번 할게.
어, 이거 레오나가 라인 미는 거 봐주고 같이 아랫 무빙 계속 찍어주면 돼.
내 쏜다. 내려.
Bottom, bottom, 지금 조심, bottom. 그거 잡고, 잡고 빼야 돼.
어. 나이스.
그렇지.
그래.
어.
나 이거 먹어도 돼?
뺄게, 뺄게.
근데 민교 형 존나 방금 <laughs> 존나 웃긴 게 8점 잡고 안 challenger
해보자. 뭐야, 씨.
<laughs> 아이, 김영아!
빠진
kill 낸 거 마냥.
아, 점수차는 딸 뽑았어, 김영아.
가는 중.
야, 여기 싸움봐, 싸움봐, 해! 아!
아.
왔어, 나왔어, 나왔어, 그냥 나왔어.
이거 해, 해, 해. 듀단 걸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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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걸어.
아니. 아, 힘들어.
이거 릴리야?
아.
김영아 나가.
해봐, 해봐.
아, 야, 이거 사이언 노플이다. 저거 노플이요.
됐어, 됐어, 됐어.
이거 탈론만 쫓아가지고 우리 미드 2차.
어, 뭐냐, 사이언?
삼각 살살 보던가 내 위치 보면서.
와도 돼.
이를 내려온다?
어, 해도 돼, 해도 돼. 궁 좋아, 직스 궁 좋았고.
노궁, 노궁, 라이언 노궁.
이를
미드 그대로 치고 나가자. 이거 미드 그대로 치고 나가자. 미드로 와봐.
이거 나 짜로 갈게, 나 짜로 갈게.
오케이. 여기 이를 있다.
어, 괜찮, 괜찮. 탈론은 안 죽어, 탈론은 안 안 죽어?
아유, 귀찮게 해.
이거.
어.
궁 뺐다. 궁이랑 그랩 뺐어. 궁이랑 그랩 뺐어.
오케이. 나이스.
이거 그다음.
오케이.
응, 안 죽어.
안 죽어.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아, 너무 쉽다. 너무 쉬워. 너무 쉽다.
그,
너무 쉬워.
그래, 이렇게 사고만 안 나면 이겨.
아, 근데 1대1인데 결판은 내야 되지 않나.
에피타이저. 야, 조금만 맛보고
아, 괜찮아.
근데 형 아까
갈게.
그렇지.
메인 요리 잘 준비해놔봐.
아니, 센스 어때? 나 그랩을 예측했어. 나는 딱 성훈이.
어?
김듀단 피셜. 우리 팀은 에피타이저다. 맛만 보는 거다?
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나가 그냥 지금.
누가 그래? 나 여기 팀 도장 찍고 싶어.
아.
나 방제 바꿀게 FA로.
아니, 난 진짜로 고민 중이야 지금.
말 안 하는 거지.
왜냐면 김영희를 좀 두 판 정도만 더 보고 싶어 지금.
나를 보고 싶긴 해.
그럼 내 마음에 확신이 있을 것 같거든?
근데 민교 형 내일 돼가지고 준밧드 왔어 하면서 바트야 나 너밖에 없다 <laughs> 이러는 거 아니야?
어. 아니 근데 김영아, 난 진짜 딱 말했어. 더 센 팀에 갈 거야.
오케이.
나 근데 두 판 정도 더 보고 싶어 진짜로.
근데 나는 민교 형이 나를 가지고 놀아도 좋아.
<laughs> 그러지 않아
<laughs>
이 씨발.
김영아.
이 씨발.
가지고 놀지 않아. 일단 알겠어. 그럼 12시는 못한다고 할게.
이게 나는 왜 맛보러 가는지도 모르겠어. 딱 봐도 약한 팀인데.
별풍선 별풍선.
너희들이 도장 안 찍어줘서 가는 거 아니야.
맞아, 민교 이미 팀 있잖아.
맞아.
아니, 바보들아.
아니야.
우리 하룻밤 팀이잖아, 사실.
아, 나는, 나 여기 팀은 보험이야 솔직히.
맞아, 아이, 나쁜 놈들아.
여기 팀 근데 여기 팀
김민교의 조합님 5개 정말 교마왕. 너희 팀 공주들은.
보지 않은데?
미드 잡은 거 같아.
나이스 민교 미리 외치는 중.
아깝게 못 잡았어.
까비.
까비. 야, 이거 너무 날먹이야. 아, 나 진짜. 야, 올라온다 트린.
야,
이러면 좀.
어머, 날 지나가는구만.
밥을 꼭 먹어라님 5개 정말 고마워.
그래.
31분 전 김민교 2대 65 전방님 비음신팀.
아, 씨발 녹는다.
아, 이게 맞네. 이판 내가 초반에 너무 던졌다. 미안하다. 아, 내가 요네벤 하지 말자니까.
크림밴드 안 할래 했잖아 어차피.
가자 가자 가자.
가자요.
아, let's go.
다이애나 아래쪽이다. 우리 블루 들어가서 잘하면 진짜 그러면 진짜 개고.
잡았어.
나이스.
다이나 여기, 다이나 여기.
나 안 죽어, 나 안 죽어. 걱정 마. 미드는 끝났어.
나도 민교 형한테 솔킬 따이면 사람들이 존나 와가지고 민교 형한테 개빡게만.
<laughs> 다들 부담을 많이 느끼긴 해. 나 안 가도 돼.
나이스.
오케이. 나 궁 있긴 해.
칼리도 올라왔어. 칼리까지 오면은 내가 할게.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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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싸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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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워.
아, 길게 하면 오른 간다. 위에서 오른 가.
해, 길게 괜찮아.
야스오 노플. 나 스킬이 없다, 야.
천천히.
천천히 다시 빠지면서, 어.
칼리스타 천천히 봐. 나 가는 중. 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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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봐.
필요 없어요.
와, 나오는데 계속 이긴다고?
물 수 있어? 나 전멸 5초,
나 힐 있는데,
미쳤다.
전멸 5초,
야스오 노플이야.
아.
전멸 5초, 4초, 3초.
빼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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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자.
여기까지.
나,
미드 나 한번 물리겠다.
위로 와볼래?
그냥 봐줄 수 있나? 아, 까비.
아, 아깝다.
살짝 무리해서 포탑 쳤다.
삼성리물범님 10개 정말 고마워.
Sorry.
어휴, 씨발, 나 뒤질 뻔했다. 타워 맞고. 어!
1, 1, 1, 1.
없나요?
아,
bottom이야 이제. 아 보이고.
bottom dive 간다 얘.
정글 키우기. 너무 맛있어?
우리 뺄까? 오케이.
민규 형 상대볼로 들어가죠.
야, 여기 다이애나
나
아, 빠져야 돼, 빠져야 돼.
이거 보자, 이거 보자. 다이애나
탈진 있어, 탈진 있어.
들어와서 궁 쓰면 탈진 걸어. 궁 쓰면 탈진 걸어줘야 돼.
어?
됐다. 됐어, 살았어.
나이스, 탈진 타이밍 너무 good.
와봐 와봐 와봐.
나 mana가 없다, 야.
야, 오른텔 몰라?
나 mana
1
여기까지만, 여기까지만
없어?
빠졌고, 1 빠졌고.
하자.
오케이.
가는 중이긴 한데 나 이거 4대2야, 4대2. 나이스. 할만한데 근데 얘네 상태 안 좋아. 칼리 노플, 칼리 노플.
야, 야소 간다, 야소 간다, 야소 간다.
야스오 간다. 칼리 노플. 칼리.
하고 있긴 해요.
좋댔다 김영아.
얘 노플.
오른쪽 텔 박았고.
탈퇴다, 텔.
좋댔다 좋댔다. 천천히 해보자.
그럼 불콘 줘?
버려, 버려, 버려.
나 버려 나 버려 나 버려 나 버려.
불콘 주고 가면 돼, 이제 주든지.
살아나가! 살아가 세상에. 더 나아가. 소리쳐.
바루스도 있음.
전령 이런 우리 나 이거 텔 찍어줄 수 있어.
그럼 볼래? 더 세, 더 세.
가볼까?
텔 더 깔아주던가.
났어?
아, 텔 더 하나만 더 깔아줘.
와드 대 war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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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ard.
맞아, 했어, 했어.
좋아 좋아.
어, 해봐, 해봐, 싸워봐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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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가는 중.
텔 박았어.
갖고 있긴 해.
힐, 힐? 김영일?
내가 할게, 마무리할게.
오.
이렇게 박았어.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분명히.
전령 우리 거야. 괜찮 같다 이러면.
2차까지 가자, 2차까지 가자.
옆에서 각 본다.
들어온다, 이거 들어온다.
이거 뭉치면 안돼, 뭉치면 안돼. 다이애나.
해.
이거 내가 막아줄게. 내가 막았어.
다이나 노공, 다이나 노공.
해봐 해봐 해봐.
와, 나이스.
들어오는 타이밍 막아줬어.
나이스! 나이스, 이렇게.
해, 천천히 해봐. 딜 해봐, 딜 해봐. 이겨.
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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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봐.
이렇게.
나이스!
와,
다, 바로 공까지!
이렇게.
어때 김영아, 어때?
나이스. 아싸, 풀 쳤다.
와, 형, 아니, 미드 서포 뭐야?
오!
각 지렸잖아.
예, 나이스.
나이스, 수찬.
이거지?
들어오는 타이밍이 뻔해.
우리 정글 3렙차다. 야무지다.
근데 야무질 수 있는 게 아무래도
top mid 주도권이 아닌가.
맞지? 내 야무지게 때리긴 했어 내가. top을 살짝 껴었네 거기서.
아, top은 또 이제 그 푸시 했으니까.
아, 부시 인정.
오, 여기 좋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야, 싸움각 보자 보자 보자
야,
왼쪽 온다, 왼쪽 온다.
칼리
보자 보자 보자.
해?
궁 썼다. 응?
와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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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봐
보자.
간다!
와 와 와 와 와.
팡. 고맙고.
아, 그냥 3명 뛰는 거!
해, 그냥 앞라인 잡아도 돼.
기본이잖아! 나이스!
바론 먹을 거예요.
네.
네.
바론.
무빙 해주잖아!
바론
나이스.
이게 이거든.
좋아요.
요거지, 요거지.
바론 먹고.
이지용.
Nice.
오.
아, 지지 나왔네.
이지훈.
GG요.
이지훈 카.
나이스!
너지?
아니, 야, 주보리, 제이보리 왜 이렇게 잘하냐?
아, 좋았다.
아니, 교트 뭐야? 아니 교트 KT에서는 병신같이 못했는데.
뭐야?
아, 그니까 원래, 아, 그냥 집중력 차이야, 집중력 차이.
서우구 우리원들.
아, 좋은데? 이 느낌이야.
그래.
이 팀 호흡.
아니, 우리 도장 찍으면 신뢰도 더 생기잖아. 방금도 이길 수 있는 거라고. 도장 찍을래?
이 판 딱 가보자. 이 판 이기면.
오케이, 가자.
일단 해보자.
아.
그게 님 5개 정말 교마.
보리 누나 몇 티어야? 몇 점이야? 멸망전?
나 14점.
가보자.
오케이.
가보자.
오케이.
이명 뭐해?
어?
어?
뭐가?
아니, 긴말하길래.
아니, 나 롤 그 포 검색 중이었어.
아니, 긴말한 걸 내가 봤는데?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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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같은 팀 걸 왜 방풀하고 있냐?
근데 형, 선픽이야. 선픽이 제일 좋은 걸로 정해.
자, 이래 밴했다.
일단
이러면 요네 하려고 하는 것 같은데?
수찬? 수찬?
얘들아, 상대 거를 방풀해서 뭐 하는지 봐라. 우리 거 방풀하지 말고.
여기 팀은 민교 1AP씩 많네.
왜 여기 팀이라 해? 우리 팀이라 안 하고 형?
아, 우리 팀.
그러게 왜 여기 팀이란 표현을 하네?
아, 우리 팀. 우리 팀, 우리 팀. 우리 팀.
섭섭하네 진짜.
우리 팀. 우리 지금 김민교의 장난감들 4명이야.
<laughs>
음.
느그보리 애쉬? 오케이. <laughs>
킨을 녹색으로 한 이유 설명 좀 해.
어?
뭐야?
아, 뭐야, 씨발년아!
어?
아, 지금 패작.
어? 뭐, 어?
쏘리. 안돼, 상대 몰라. 괜찮아. 아니, 내가 이 습관이 D 누르는 습관인데 이게 근데 여기 찍었는데 왜 테리타지냐?
이거 탈리 아래다?
이거 나 점멸 뺀 거 같아. 점멸 뽑았다.
나이스.
답.
그냥 쭉 빼봐, 내가 잡을게.
그렇지. 봐봐, 되잖아.
오, 나이스.
이거지.
한다니까. 나는 테리 필요 없어.
네.
정글 양악 중.
아, 탈리는 지금.
솔킬.
나이스.
이거 얘도 이겨.
나이스.
top 2대1 이겨.
걔 노플, 걔 노플.
탈리아 노플.
내가 이겨.
노플이야.
됐어.
달려가 더 빨라.
아, 전수찬. 아, 저 새끼 던져.
하나.
아니, 던지는 게 아니고 2대1 계속 하려다가.
근데 왜 둘 웃고 있어?
어? <laughs> 안 웃고 있어, 안 웃고 있어.
<laughs> 웃고 있는 게 아니라, 아니 저 새끼 어이없잖아.
달려, 달려, 공 타고 간다, bottom.
나줘, 나줘.
초.
응.
어, 고마워.
치어싸게. 대포 까비.
Top 잡았어.
오케이.
나이스.
Nice.
Bottom 라인 민다.
Top 양아충.
아, 나
나
디디디디디디.
Top 잡을래?
top 쪽 무빙 중. 나 top 쪽 무빙 중, 나도.
우리가 뒤에 있자.
잡았어.
구경만 해봐.
그냥 내가 잡았어. 안 와도 돼.
뒤.
와.
나이스.
Bottom dive다, bottom dive다.
탈진, 탈진, 탈진.
궁 다 써서 살아야 돼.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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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거기까지, 거기까지.
정화 보소.
어, 잡아봐. 얘 잡아, 얘 잡아.
어?
까비.
나이스.
존나
빼, 빼,
쭉 빼, 쭉 빼, 쭉 빼, 쭉 빼.
아깝다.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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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온다, 온다, 온다.
디디디디.
거기까지.
나 플래시 있어.
그 벽에 있으면 죽어. 벽에 있으면 죽어.
아씨, 아씨. 와, 씨, 네 명은 조금.
괜찮아, 괜찮아. 잘했어. 얘 텔 정화 빠졌다.
오.
탐켄치 노플이야, 탐켄치 노플.
이제 다 간다.
그때 솔킬 따였어.
잘 가.
와, 키아나한테 죽지. 그걸 또 씨발. 너 해봐.
나도 가고 있긴 해.
수찬아?
우리 리븐이.
나보다 너가 심한 것 같은데?
수찬?
아. 간다요.
쏴!
어떡해.
궁! 궁! 궁!
아씨, 아. 어. 괜히 와드하러 갔다, 내가. 아.
아이고.
나 테리야. 천천히.
들어가면 궁 쓸게.
애쉬궁 쏴봐, 애쉬궁
나 동대 스킬이 터졌는데?
궁 쓸게.
쏴봐. 애쉬궁 쏴.
쌌어.
가는 중이긴 해. 천천히 해봐.
억울함 끌었고. 다시 해봐, 계속 해봐.
이거 일단 건지인 잡을게. 잡았어.
그 위로 가서 뒤에 4명을 잡았.
나이스. 너무 좋아.
전령 바로 할까?
가보자. 계속 가볼래? 나 W 진화했거든.
가볼게, 가볼게. 와봐, 와봐.
어.
아, 이게 걸리나?
해봐, 내 스타 점프.
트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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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타.
돌았고.
트타 한 턴 살았어.
나 봤어, 봐줘.
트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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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타.
이게 뭐에 걸리는 거야?
그렇지, 계속 가, 계속 가, 계속 가. 나이스.
잘한다.
나이스!
좋아, 좋아.
그래, 이것이 롱 소드라는 아이템을 하나 더 살 수 있겠네.
나이스.
아, 이 씨발년들아?
뭐라도 살게.
어?
어?
이 씨발년아? 김영?
키아나 안 쓰고 죽었어?
나 집?
살짝 오케이. 오면.
오기만 오면 잠깐 보고 알아서 빠져.
형 빠지면.
이 씨발년들아?
제발, 제발. 아, 까비.
아, 왜,
어떻게 된 일이야?
키아나 터치려 했는데
제 선혈이라서 비트로.
탈진. 맞아.
바로 안 죽네.
엄청 안 죽네.
너는 집 가?
진짜 가야 되니까.
지금 오래?
아, 너무 아쉬운데?
아, 근데 이거
시원한 한타를 못해서 아쉬운데?
아, 근데 이거 어차피 이길 게임이다. 아.
아니, 진짜 이기는 판인데, 이 판.
저는 가보겠습니다.
예?
예?
아니, 김영씨 어디 가세요?
저요?
어디 가세요?
전 가볼게요.
예?
어딜요?
예?
어디든요.
어디든?
아, 둘이 뭐해?
인증 만숙님 5개 정말 고마워.
<laughs> 살짝 짤깍짤깍 소리 살짝살짝 들리는데?
민규야 참고로 그때는 세트 같은 거 쳐다보지도 않았다.
아.
아, 민규 형,
다른 팀 어디 해본 데 있어?
나는 두 군데 정도 갔다 왔어.
어때? 다른 두 군데 갔다 오니까.
아니, 물론 나는 스크림 안 졌어. 진짜 말 안 할라 했는데, 어?
근데 성훈. 근데 너가 그렇게 스크림을 다 이기고 왔는데도 나랑 하고 싶은 이유가 뭐야?
너 누구야?
<laughs>
이 씨발년아.
아, 장난, 아, 수찬아. 아, 진짜 장난이고.
너 누구야?
아.
아니 나는 내일 결정한단 마인드야. 근데 해야 돼. 왜냐면 바트 그 다음날 또 못한다며.
맞아, 내일 결정해야 돼. 내일 끝내야 돼.
내일 결정해야 돼. 내일 딱 세탕 해보고.
그래, 내일 센 팀으로만 다 잡아볼게.
오케이, 내일 3개 하고 마무리 짓도록 하자.
끝.